2025 민생 지원금 최대 55만원 지급 시작. 우리 시니어님들 안녕하세요. 올 여름 정부가 드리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모든 국민 한 분 한 분께 최대 50만원까지 지원해 드리는 혜택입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2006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이라면 전 국민이 받을 수 있습니다. 어르신도 자녀도 손주도 개인별로 신청해서 각각 받습니다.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소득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 가정은 최대 30만원, 차상위한 부모 가정은 최대 45만원까지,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55만원까지. 정확한 지급 내역은 올려드린 표로 확인해 보세요. 또한 대부분의 국민께 10만원을 추가로 더 드립니다. 어떻게 신청하나요? 신청 기간은 두 번 있습니다. 1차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, 2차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. 신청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. 스마트폰 앱 또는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신청, 주민센터 방문. 어르신이 혼자 계시거나 불편하신 경우 지자체에서 찾아가서 도와드립니다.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받으신 쿠폰은 동네 시장, 약국, 동네 슈퍼, 미용실, 병원 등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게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단, 대형마트나 백화점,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어렵습니다. 언제까지 써야 하나요? 반드시 11월 30일 토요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. 그 뒤에는 자동 소멸되고 환불이 되지 않습니다. 어떤 방식으로 받나요? 쿠폰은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지역사랑 상품권 지류, 모바일, 카드형, 신용체크카드 포인트 선불카드. 편하신 방법을 고르시면 됩니다. 신청기간에 신청하시면 생활에 보탬이 되는 따뜻한 소비 쿠폰 놓치지 않고 꼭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주변 어르신들께도 알려주시고 필요하시면 동사무소나 구청, 읍면사무소에 문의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